자, 모의고사, 어, 모의고사가 십칠 번까지는 듣기평가 문제고, 우리 지난번에 한번 해봤지. 그리고 십팔 번부터는 이렇게 독해 문제거든. 자, 그 내용 어, 어떻게 푸는지 어, 유형별로 오늘은 이 페이지별로 가다 보니까 세 문제만 할게. 지난 시간에 문제를 조금 많이 풀었으니까 오늘은 세 문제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네 문제씩 진행될 거야. 자, 다음 글에 한 페이지씩 할 거다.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랬거든. 자, 이런 문제 풀 때 일단 항상 선택지 먼저 가라고 그랬지. 그리고 선택지도 간단하게 정리해야 돼. 글의 목적, 잡지, 그 다음에 신청, 잡지를 신청하려고 하는 건지, 두 번째는 잡지 구독을 어, 갱신을 권유하려고 하는 건지. 그지? 일 번과 이 번은 다른 얘기다. 이거는 소비자가 하는 거고, 이 번은 잡지사에서 새로 이제 기간 다 됐으니까 새로 신청해라 하는 거 권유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배송 지연 사과, 그지? apologize. 그 다음에 경품 당첨 통보 알려주는 거 inform. 그 다음에 어, 독자 의견에 감사, 됐지? 감사, appreciate, 감사, 감상, 이해평가, appreciate. 자, 이제 선택지 봤으면 이 다섯 개 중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해석되면 답을 좁혀가고 제발 자신 있게 답의 근거 표시하고. 두 번째 십구 번은 분위기 문제거든, 얘들아. 자, 그래 분위기는 진짜 쉬운 문제야. 그러니까 이걸 다 해석하려고 하면 안 돼. 그러니까 이게 분위기 문제가 이제 고학년으로 올라가면 이건 일 학년 모의고사니까 어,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고학년 가면 소설의 일부분을 집어넣는다 해서 내용 자체는 되게 까다로운 경우가 많아. 그런데 자, 제발 이 문제는 지금 분위기 문제잖아. 분위기 문제니까 분위기에 관련된 단어만 찾으면 되는 거야. 어, 뭔지 알겠니? 그러니까 여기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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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eap, cold for, little phone, 그 다음에 come out, 이런 거 지금 해석할 필요 있어, 없어? 전혀 해석할 필요가 없다란 얘기다. 알았지? 해석 안 해도 돼. 분위기, 아무리 해석해봐야 분위기 느껴지지 않잖아. 이해됐니? 그러니까, 자, 분위기 문제 찾을 때는 분위기에 관련된 말, 어, 쭉 가보면 여기, he gave a big yell, yell 외치다, 기억나니? 그지? 그러니까 외친다는 거, yell, 외치다라는 말이 분위기 관련이 있잖아. 근데 이것만 가지고 답은 찍을 수는 없겠지. 그 다음 말은 더 이상 힌트 못 주니까 이렇게 분위기 관련된 말 가지고 답을 찍으면 된다. 자, 밑에 선택지는 가르쳐 줄게. 일 번 boring, 지루한. boring 뭐? 지루한. scary, scary, 무서운. scary. calm, 고요한, 침착한, 차분한, calm. 어, 그 다음에 유머네 humorous, 웃기는 거. festive는 페스티벌 알지? 축제. 그것의 형용사다. festive, 축제 분위기. 자, 이 다섯 개 중에 분위기에 관련된 단어에서 자신 있게 여기서도 그 뭐야 답의 근거 표시하자.
마지막 이십 번 문제는 필자가 주장하는 바거든. 필자의 주장. 자, 주장을 나타내는 방법은, 자, 우리도 뭔가 주장할 때 뭐뭐 해야 한다. should나 must. 그지? 아니면 뭐뭐 해라. 동사 원형부터 나오는 명령문. 아니면 뭐뭐 하는 건 important, 중요하다. necessary, 필요하다. 자, 이런 부분에서 답을 찾으면 되겠다. 그리고 선택지가 굉장히 긴데, 자, 이걸 다 할 수 없으니까 간단하게 하면 돼. 자, 여기서 일 번에서 제일 중요한 말은 뭘까? 그치? 취미 얘기하는지. 그지? 이 번에서는 규칙 얘기하는지. 그지? 규칙을 정확하게 숙지. 삼 번은 행복 얘기하는지. 행복은 노력을 통해. 됐지? 그 다음에 사 번은 성공. 성공하려면 목표부터. 목표 얘기하는지. 됐지? 성공하려면 목표를 잘 세워라. 그 다음 다섯 번째, 글씨 예쁘게. 그지? 글씨를 예쁘게 하려면 연습을 반복해야. 알았어? 자, 다 계속 읽을 수 없으니까 간략하게 어, 중요한 말들을 표시해 놓고, 자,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나온 내용으로 자신 있게 찍으면 된다. 됐지? 자, 세 문제 풀고 해설 강의 듣고 채점해서 쌤한테 연락하면 돼요.